안녕하세요. JC입니다. 워런 버핏은 자본 배분에 있어 명확한 우선순위를 제시합니다. 그는 자본을 먼저 사업에 재투자하고 유망한 인수합병 기회를 모색한 후 자사주 매입과 배당을 고려하는 방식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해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를 극대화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버핏은 자사주 매입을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는 전략적 도구로 봅니다. 그는 적정가치 이하에서만 자사주를 매입해야 한다고 강조하죠. 즉, 회사의 주식이 내재 가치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될 때만 매입하는 것이 주주들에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이는 마치 집을 내재 가치보다 저렴하게 살 기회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신중하게 기회를 기다리고 올바른 시점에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러한 접근은 단기적인 주가 부양보다는 장기적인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투자 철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버핏은 특히 비싼 가격에 자사주를 매입하는 것은 주주 가치를 해치는 결정이라고 경고합니다. 자사주 매입은 주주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 전제는 해당 주식이 저평가된 상태에 있다는 거죠. 내재 가치보다 높은 가격에 자사주를 매입하면 회사의 자본이 비효율적으로 사용되며 이는 결국 주주 가치를 감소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기업이 자사주 매입에 자본을 투입하는 것은 곧 다른 성장 기회나 투자 기회를 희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수적이죠. 최근 고려아연의 사례는 이와 반대되는 접근을 보여줍니다. 고려아연은 경영권 방어를 위해 대규모 차입금을 동원하여 자사주 매입에 나섰고 이는 회사의 재무구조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사주 매입은 경영권 방어와 단기적인 주가 방어에는 유리할 수 있으나 모든 주주를 위한 결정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주주 입장에서는 누가 경영하든 기업을 높은 수익성으로 잘 운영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현재의 경영진은 자신들의 경영권을 확보하기 위해 모든 주주의 돈인 회사 자금을 사용하려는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며 특히 대규모 차입금을 통해 자사주를 매입함으로써 부채 비율이 상승하고 재무적 안정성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회사의 신용등급 하락과 자금 조달 비용 증가로 이어져 전체 주주들에게 해악이 될 수 있습니다. 버핏은 자사주 매입을 통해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자사주 매입은 단기적인 주가 부양이 아니라 회사가 저평가된 상황에서 그 가치를 회복하고 주주들에게 장기적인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경우에만 유효한 전략입니다. 비싼 가격에 자사주를 매입하는 것은 떠나가는 주주들에게는 이득을 주지만 남아있는 주주들에게는 손해를 안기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매입은 회사를 떠나는 주주들에게 주식을 높은 가격에 처분할 기회를 제공하지만 남아있는 주주들은 비효율적인 자본 사용으로 인해 기업의 가치를 잃게 됩니다. 결국 이는 주주 전체의 이익이 아닌 특정 주주에게만 유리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결론적으로 자사주 매입은 회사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전략적 결정입니다. 단기적인 주가 부양을 위한 무분별한 자사주 매입은 오히려 회사의 장기적인 가치를 해칠 수 있으며 이는 버핏이 경고하는 바와 일치합니다. 고려아연의 사례는 경영권 방어라는 단기적인 목적을 위해 자사주 매입을 선택했지만 그로 인한 재무적 부담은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제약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무 건전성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고려하여 자사주 매입 여부를 결정해야 하며 이러한 원칙을 지킬 때 진정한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한국 주식 비중을 줄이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은 저에게 또 하나의 의미 있는 사건으로 다가옵니다. 한국 주식시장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처리할지를 유심히 지켜보겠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보유한 주식에도 충분히 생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사주 매입을 무조건 호재로 보지 말고 주주로서 그 장단점을 잘 따져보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